안녕하세요. 저는 멋쟁이사자처럼 공동 창업자이자 대표인 나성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멋쟁이사자처럼이 해커톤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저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거든요. 근데 저희는 이 해커톤 자체를 십삼 년 동안 이 만 사천 명이 넘는 친구들과 함께 해오고 있습니다. 사실 의아하죠. 이 에이아이가 모든 걸 다 해줄 것만 같고 모든 걸 대체할 것만 같은 이 시대에서 오프라인으로 사람들이 굳이 이렇게 모여야 하나. 근데 저는 그만큼 이 에이아이 시대에는 변하지 않는 가치를 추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. 물론 이 에이아이 기술을 배우고 따라가는 건 이 현대인들에게 필수적이죠. 하지만 변하지 않는 가치가 저는 오히려 더 큰 가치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끝까지 서로에게 따뜻한 응원과 격려를 전하며
모두가 가진 역량을 마음껏 발휘하시길 바랍니다.
해커톤은 그 관점에서 사람 간의 연결이라는 절대 변하지 않는 가치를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들의 경험을 습득하고 그들과 대화하면서 새로운 사고의 지평을 여는 것 자체가 해커톤의 되게 중요한 가치이자 이 에이아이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꼭 필수적으로 따라가야 되는 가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멋사를 하면서 좋은 팀원들과 만나고
팀원들이랑 함께 학교에 다 같이 모여서
저희 팀원들이 다 같이
같이 새벽 내내 아침 해가 뜰 때까지
어떤 문제가 있는지 찾아가는 과정에서
굉장히 즐거웠고
기획자, 개발자 다 할 것 없이 모두가 계속 고민했던 그 과정들이 전부 다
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
하이파이브 파이팅!
파이팅! 파이팅!
저희가
정치 또 사회 서비스, 대략 서비스는 어떻게 다 정착이
이게 저희가 십삼 년 동안 해커톤을 해왔고 앞으로도 해커톤을 할 이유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람 간의 연결이라는 가치를 제대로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저희 멋쟁이사자처럼 대학 해커톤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